안녕하세요. 경제를 쉽게 이야기하는 장호경제교실입니다. 오늘은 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금도 마찬가지죠. 지하에 이렇게 묻혀 있는 겁니다. 현재까지 채굴된 양을 보니까 이십일만 팔천 톤, 한 육십이 점 삼 퍼센트가 채굴이 되었습니다. 그럼 남아있는 금양은 어떻게 되냐, 매장량은 어떻게 되냐 보니까 한 십팔 점 삼 퍼센트. 이걸 이렇게 당장 금으로 광산에서 캐낼 수 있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 양이 육만 사천 톤 정도 됩니다. 그럼 잠재자원을 해서 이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육만 팔천 톤 정도 됩니다. 이 잠재자원은 무엇이냐면은 아직까지 광산으로 개발되지 않고 지하 깊숙이 묻혀 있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럼 채굴된 금이 육십이 점 삼 퍼센트는 여러 가지 형태로 유통이 되고 있겠죠. 야, 그래서 금이란 것은 한정되어 있거나 자원이란 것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음, 수요에 의해서 결국은 움직일 수밖에 없더라 이겁니다. 자, 금은 달러와 더불어서 기축통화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금은 아주 소중한 자산으로 이렇게 여겨졌죠. 특히 인플레이션의 헤지 수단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즉 금이란 것은 돈의 가치가 떨어졌을 때 금값은 올라가더라 이겁니다. 그 마찬가지로 달러와 금 가격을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달러도 마찬가지고 금도 마찬가지지만 이 기축통화로서의 역할을 하죠. 세계적인 결제 수단입니다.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 금 모으기 운동을 했지 않습니까? 달러가 없다 보니까 금을 모아서 금으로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을 해서 나라를 구하기도 했습니다. 이 노란색이 금 색깔입니다. 금이 이천오 년도에는 오백 불 이하에 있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 다음 장에 자세하게 나오겠습니다만, 어, 사천이백이십 불까지 이렇게 금값이 치솟았습니다. 일 온스당이라고 그러죠. 우리나라 돈수로 따지면 팔 점 삼 돈에 이렇게 해당합니다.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보니까 미국 달러의 가치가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쭉 하락을 했습니다. 이때 왜 하락을 했을까요? 어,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럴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미국의 금융위기로 인해서 이 위기를 탈피하기 위해서 양적 완화, 달러를 엄청나게 찍어내었습니다. 이럴 때 달러가 흔해지다 보니까 달러의 가치는 여기까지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여기는 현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달러 인덱스가 백인데 거의 여기 현상으로 보면, 어, 얼마까지 내려갔을까요? 한 칠십육 정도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반면에 이 금의 가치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때 역사적으로 볼 때는 금과 달러는 확실히 역의 상관관계를 확실히 나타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현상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달러의 가치가 다시 이제 경기가 회복돼서 쭉 올라가니까 금값은 어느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도 어느 정도 역의 관계를 나타내더라 이겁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쯤에 팬데믹이 왔을 때도 달러의 가치는 내려갔지만 금값은 상승했는데, 어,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현상을 보니까 달러 인덱스가 백의 기준이잖아요. 백의 기준에서 상시 높아졌습니다. 백삼이나 백오까지 해서 달러가, 달러가 고평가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금값은 계속 올라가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전에는 금과 달러는 역의 관계를 나타냈는데 최근에는 동조하는 경향도 보이더라 이거죠. 자, 이 그래프는 최근 일 년 동안 금과 달러 인덱스를 비교를 했습니다. 음, 이 도표상 보면 금과 달러는 이 노란색이 금이고 달러 인덱스입니다. 인덱스인데, 어, 최근 금값의 상향을 보니까 어디까지 올라가 있습니까? 금값이 노란색이니까 여기 사천이백 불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보니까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어, 여기 보면, 어, 구십오에서 백 사이가 그래도 일반적인 역사적인 평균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락한 것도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잠깐은 금과 달러도 같이 동행을 하는 현상도 보이더라 이겁니다. 이 미국같이 금을 많이 보유한 나라가 금을 팔기 시작한다. 그렇게 되면 금값이 하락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경제는 수요와 이 공급 곡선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수요와 공급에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결국은 공급이 어느 정도 일정한 수준일 때 이 수요 곡선, 수요가 어떠냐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수요가 많이 된다. 이 수요 곡선이거든요. 수요. 수요 곡선이 되면은 결국은 가격대는 일에서 삼에서 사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현상이 이렇게 납니다. 그럼 지금까지 채굴된 이십일만 팔천 톤의 이 금은 어떤 형태로 있냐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미국에서 한 이십삼 퍼센트 가지고 있는 것 같이 각 나라의 중앙은행에 보유하고 있는 건 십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여러분이 가정의 돌반지라든지 왕관이라든지 이런 보석의 형태로 있고, 그 다음 휴대폰이라든지 산업용 형태로 들어가는 게 한 십 퍼센트 정도 되고, 이티에프라든지 뭐 투자로서 한 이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어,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음, 금은 달러와 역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는 동조화도 가끔 일어나더라 이겁니다. 금은 기축통화로서 역할을 하고 각 중앙은행에서 금을 더 비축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 그러면 금값은 더 올라갈 것이다. 한정된 자원이기 때문에 앞으로 십삼만 톤 정도가 더 채굴을 할 수 있는데 그 가운데서 지하자원에 묻혀 있는 거 빼고 나면 실질적으로 가용할 수 있는 거는 육만 오천 톤이더라 이겁니다. 비트코인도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정도 했습니다. 그때는 어느 정도 채굴량이 남아 있었죠. 금과 같이 실체는 없지만, 어, 비트코인은 다른 cryptocurrency와 다르게, 어, 채굴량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한도가 남아 있다 보니까 나머지에는 폭발적인 수요가 일어났던 경우가 있습니다. 자, 금이란 것도 결국 철저하게 수요와 공급에서 움직이게 되고 한정된 자원에서 그 가격이 결정이 돼버립니다. 공급이 일정할 때는 결국 수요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참 오를 때 모두 관심을 많이 가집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주가도 마찬가지고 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올라왔습니다. 단기적인 조정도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경제를 이해하는 가장 큰 축이 환율과 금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알게 된다면 경제를 거의 다 파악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기축통화와 연결된 환율, 또 특히 금은 기축통화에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또 기축통화인 미국 달러와 금과의 상관관계를 보면 내가 꼭 금을 보유하지 않더라도, 어, 경제가 흘러가는 그 흐름을 우리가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장호의 경제교실, 오늘은 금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